아, 도수제이 시체 봐. 입 벌리고 있습니다. 리얼리티 하죠. 아, 그리고 숨으면, 야, 가라. 숨으면 그 몬스터가 인, 인식도 못해요. 숙여서 가면 인식을 잘 못하는 걸로 압니다. 와우! 짜릿. 네, 일 분 동안 파밍 시간 주어지고요. 총이요? Gunlance는 있어요. Gunlance. Gunlance라고 어... 뭐라고 하지? Gunlance, Gunlance 있긴 한데 랜스예요, 그것도. 아, heavy bowgun이 총하고 비슷해요. 석궁하고 활 있습니다. 활 있고, 아, 생각 총이에요? 오, 다 있대요. 이름은 heavy bow예요. 사실 이 시기 때 이런 무기 있는 것 자체도 완전 환상이죠. 완전 판타지. 원래 우가우가 시대일 텐데 우가우가도 아니야. 사람이 없었지 그냥. 나중 보면 장비가 정말 화려합니다. 진짜 많이 화려해요. 음... 아, 그래도 여러분 덕분에 밀고 있습니다. 아, 창고로 보내고. 뭐 많이 먹었다. 뭐 만들 수 있으려나? 총에다 칼 붙여놓은 거요? 건레, 총에다 칼? Gunlance가 비슷한가? Gunlance. 이거요? 초기 지급 무기는 아니고요. 그 다음 걸 광석으로 만든 거예요. 처음 건 이거보다 좀 더 디자인이 구려. 내가 봤을 때 디자인이 영 아니야. 영 아니야. 통역 밑에 Gunlance가 좀 비슷한 것 같은데, Gunlance? 네, 크랜센스 많이 이 게임 하시면요, Gunlance 강추합니다. 나중에 게임 하시면 Gunlance 꼭 하세요. 꼭 하셔야 됩니다. 어, Gunlance 꼭 하세요. 아, 댄서키처럼 생겼죠. 댄서키처럼. 꼭 Gunlance 하셔야 됩니다. Gunlance는 남자의 템이에요. 꼭 하세요. 뭐 정말 강추합니다. Gunlance 하시면 다들 많이 좋아할 거야. 아, Gunlance 유저다 이러면서 건레를 하다니 막 너무 남자의 무기구만. 엄청 인기남이 될 수 있습니다. Gunlance를 하는 순간 에휴, 인기가 터지겠죠.
맞아. 어, 건랜스 강추합니다. 낫이 없다고요? 아니요, 대검 낫 같은 게 있대요. 그리고 몬헌 더월드 나오잖아. 그 더월드가 나오니까 괜찮을걸요? 이건 더 화려할 거야. 이거는 쓰리디에스 리메이크라서 아무래도 그래픽이 영, 지금 뭐 플스 정도급은 아니죠. 이 정도면 뭐 괜찮긴 한데 대검인데 낫 같은 대검. 아, 드디어 보스인가? 잠깐만. 어? 다 깼다. 내 몬헌 월드 한글판일 거예요. 다 깼는데? 아, 흥민이 주무시고 오셨어요. 잘했습니다. 오늘 일하시느라 고생해서. 왜 안 깨지지? 일곱 개 나왔어요. 한국어 빠졌어요. 몬헌 더 월드. 영어는 괜찮아요. 영어. 의자 위에. <laughs> 흥민이 맨날 의자에서 주무시죠. 내년 중순이요. 흥민이 맨날 의자에서 주무시지. 여기 아닌가 봐. 안 되네. 지금 다들 몬헌 더 월드 기대하고 있는데 영문판이어도 전 살만합니다. 영문판 나오면 할게요. 어? 잠깐만. 여기 맞나 보다. 다 깨고 일로 와서 진행하는 것 같네요. 근데 아이로 맞다. 세팅해야 되는데. 아이로였나요? 동반자 아이로? 무기요? 근데 등급 있습니다. 뭐 근데 다른 강한 보스를 잡을 때마다 더 좋은 무기가 해방돼요. 탈 닌텐도라 기대 중이에요. <laughs> 진짜 맞아. 사실 몬헌이 계속 닌텐도로 나왔죠? 쓰리디에스로 포지, 포, 더블 크로스, 아 그냥 크로스, 더블 크로스 이렇게 나왔던 걸로 압니다. 자, 쟤 또 빨간색 떠있네요. 알아? 스위치요? 스위치는 아마 한동안, 일단 올해는 정말 그런 것 같고 정말 되더라도 올해는 그런 것 같아요. 아직도 프리미엄 붙어있던데 아직도 비싸요. 근데 디강님은 상관없어요. 저는 웬만하면 한국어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스위치로 나오면 괜찮아. 스위치로 나오면. 아, 피씨판으로 하시려고요? 아, 사실 저 지금 피씨라면 저는 패키지가 모으고 싶어서, 음, 그리고 컴퓨터가 약간 부담 가잖아요. 웬만하면 플스로 하려고 해요. 아, 디강, 아, 디강이 맞다. 일본어 할 줄 아니까. 아, 저도 기기는 상관없고, 언어도, 언어는 영어만 되면 돼요. 근데 방송할 때 웬만하면 한글이 나은 것 같긴 해요. 전 딱 방송할 때만 거의 게임하거든요. 어메이징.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게임 하려면 일본어랑 영어 안, 일본어는 특히 좋은 것 같아. 영어는 다들 보통 할 줄 알고 일본어까지 할 줄 알면, 어? 혼모노 반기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시공의 폭포. 아, 이거 그거다. 영어는 때, 때려 맞출 수 있어요. 시공이다, 시공. 웃어? 히오스야, 히오스 빌런이야. 내가 봤을 때 귤님 같아. 귤님이거든 이거. 아무리 봐도 귤님이야 타입이. 크게 보자고요? 켜드려요? 너, 너무 큰가? 이게 내 퀘스트가 안 보여. 이거 내가 봤을 때 귤님 같은데. 자, 보스다. 이게 보스 같은데? 이거 보스 맞나?
난 이 시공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
잠깐 좀 위치 좀 옮기자. 안 보여.
멀록 행진의 마지막 장면에 성체 없어야 해.
자, 이거 보니까 귤님 같아, 취향이. 어? 아, 일행이 뚫린 건가?
그래야 행복한.
시공의 끝을 검색해보세요. 이거 후원해주신 분이 귤님 같습니다. 극혐 반응이에요. 취향이 귤님 아닌가? 히오스 나오고 이런 거 보면 귤님 같아. 금지어 그 자체요. 아, 귤님 같죠? 보통 귤님이 이런 취향이야. 귤님 시공 망쟁 맞아. 자, 잡으러 가죠. 아, 네, 귤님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히오스 막 노래 많이 트시고 이런 거 보면 귤님일 가능성이 높아. 자, 이제 가죠. 보스몹입니다. 이제 못 박아버린 거예요. 네, 다른 분은 후원하고 낄낄대고 있을 수도 있어. 귤님 난데 막 이러면서. 근데 거의 귤님일 확률이 높지 않나? 시공 열린 분은 제가 많이 틀죠. 아, 그죠? 저는 시공 열린 분 제가 많이 틀려 있어요. 노래가 너무 좋아. 자, 보스를 뒤져봅시다. 일단 귤님의 확률 높아. 근데 아, 저 나 저 바꾸는 거 모르거든요. 그냥 생도래 하는데 귤님이 저거 바꿔서 잘해. 뭐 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후원 감사한다고요. 억울 터져요. 억울이 터져? <laughs> 아, 힘들다. 아, 힘들어, 힘들어하지 마. 시공 일 호예요. 크레센트님도 레벨 높지. 제 방에 오신, 어, 찾았다. 얘가 보스야? 왜 이렇게 못생겼냐?
파스 광고 있어요? 못생겼는데 얘? 아, 키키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남 던지고요, 페인트. 아, 뭐야. 발깨지 하는 거 봐. 보스마카오예요? 못생겼다는 말 안 좋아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독특하다, 야. 개성있게 생겼네요. 아, 길 봐라? 신이 반죽하나 알았구나. 독특하게 생겼구나. 쟤 뭐야? 꼬리 봐. 꼬리 왜 저래? <laughs> 뛰어오는 거 봐. 미쳤네. 왜 저러지 쟤? 잠깐만. 조심해서 피하고요. 어, 잠깐만. 피하기가 안 되네? 이 게임 구르기 무적 아니에요? 구르기가 무적이 아니네. 구르기가 무적 아니야. 너 죽었다 이제. 킹신같이 생겼어요. 첫 보스인데, 첫 보스예요. 첫 보스 이제. 이제야 첫 보스인데 약간 너무 독특한데 독특해도. 잠깐만. 아, 온다 온다. <gasps> 피나는 거 봐. 큰일 났다. 위험하다. 초반에 강해요? 와, 너무 센데? 어, 잠깐만. 와, 쟤 왜 이래? 방어 필요해. 야, 잠깐만. 너무 센데? 아, 뭐야. 한국에 그냥 맞은 거예요? 그냥 맞고, 어, 그냥 막으면 내고도 까이는데, 이거. 아, 새로 생긴 조룡종이에요. 오, 어, 근데 너무 못생, 너무 특이하게 생겼네요. 저 못생겼다고 할 뻔. 자, 맞았다, 이거. 그렇지. 길 다 막혔지. 도망가나, 이제? 잠깐만, 피해. 야, 저 뭐야, 발차기 하는 거 봐. 저 생긴, 후치 아저씨 같죠? 와, 미쳤다, 미쳤다. 큰일 났다. 피해요. 이게 피하기 무적 아니에요? 왜 피하기 무적이 아니지? 뭐야, 다크소울보다 너무 헬게이트인데, 이거 완전? 아, 날라갔다, 쟤. 날라갔죠? 지금이야. 나 뭐 하나 깬 거 같은데? 잠깐 피하고요. 무적이 아닌가? 그쵸? 근데 무적이어야 되는데? 무적 아니면 너무 어렵잖아. 내 옛날에 쩔만 맞아서 기억이 안 나. 자, 총알 장전하고. 잠깐 위험한데 이거? 일단 잡아. 때려 때려. 선빵 필승. 아, 서브 타겟이요? 어, 뭐야? 아!
아, 켄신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다크스로 아니에요? 두 분이 안 가요? 아니야, 일 수레. 아직 일 수레야. 이게 삼 수레까지입니다. 일 수레. 제 피해 회복하고 있을 거니까 빨리 가야 돼. 회복하고 있거든요, 저기서. 이제 잠을 자면서 회복합니다. 아, 켄신은 계획이 있었어요. 아, 채팅만 안 쳤어요. 아, 우리 채팅 밀런들 조용했구만. 야, 저거 피 잠자고 있는 거 아니야? 잠잘 때 얘네 한번 갈겨주고. 빨간 게죠. 아, 저게 무적이에요? 저거 말고는 무적 없나요? 아, 못 피할 때요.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육, 육 번으로 이사 갔다, 쟤. 다른 데 건드려요. 아니야, 쟤 안 자고 있어, 지금. 안 잔다, 안 자. 빨리 가자. 얘 움직이네. 보스가 도망을 가요. 그래서 제가 페인트볼을 던진 겁니다, 일부러. 어? 쟤 뭐야? 일로 와봐. 어, 쫄따구 데리고 다니네. 치사하게. 아, 부금은 또 왜 이러냐? 흥겹다, 진짜. 부금 미쳤죠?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나 피했어, 심지어. 야, 이걸 피하냐? 그치? 아, 아, 코앞에서 던지기. 성공. 야, 무기 내구도 왜 이래? 아, 잠깐만. 무기 내구도 상태가 안 좋죠? 피해! 어. 야, 쫄따구 너무 많아. 자, 수리해, 수리. 아, 쫄따구 너무 많은데? 그렇지. 아, 아, 근데 보스가 지 쫄따구 때려요. 보스가 때려, 지 쫄, 쫄따구를. 쟤 어디 가냐? 도망간다. 쟤 도망가는 겁니다. 보면 도망가죠. 그러니까 피가 많, 많은 게 아니야, 제가. 아까 그 폭탄 맞고 얘가 아파, 이제. 도망갑니다. 아, 맞다. 아이루, 맞다. 아, 쫄따구 필요한데. 어디 가냐? 덤벼야. 자, 아, 뭐 먹는데? 뭐, 이 새끼 혼자 맛있는 거 먹고야. 가라야. 네, 보스가 티에서 피를 회복하고요. 자, 빵이야. 어, 뭐야, 안 맞았어? 야, 코앞에서 안 맞냐? 이제 왜 이래? 상태 좀 안 좋죠? 피해요. 그렇지. 네. 자, 찾죠. 제가 아픕니다, 지금. 아, 침 흘리는 거 봐. 지금 너무 아픈 거야, 이제. 아, 고양이들 가라야. 그 와중에 고양이. 야하. 살졌구만. 야, 꼬리 부파되나? 보니까 꼬리가 부파각인데, 이거. 그 고양이랑 싸우는 거 아니야, 지금? 도망간다. 다리 절죠.
갑니다. 피는 따로 안 보입니다. 자, 보스 맞으면서 가고요. 그냥 보스가 오는 게 보이죠? 근데 내가 먼저 왔다 이거. 자, 옵니다. 때려요. 야, 개피해 완전 저거. 아, 나 피가 없는데? 자, 마, 맞으면 안 돼. 아, 쫄다고. 제가, 아, 제가 피 없다. 죽으면 안 돼. 프레가 이게 죽을수록 그 보상이 깎여요. 죽으면 안 돼. 오픈 월드요? 이게 쓰리디에스 버전이라서 오픈 월드 안 됐을 거야 아마. 잠깐 위험해. 아, 잠깐, 아! 아. 아, 그래요? 아, 형우님도 이거 많이 하시는구나. 나 삼스레 타면 안 됩니다. 아, 카놀라님도 계셨구나. 자, 빨리 가요. 쟤 잠자고 있거나 피해복할 거야 아마. 아, 왜 구르기 무적 아니야? 아, 왜 구르기 무적 아니야? 근데 여러분 보스전은 그래도 볼만하지 않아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방송 보셨구나. 보스전은 할만하지 않아요? 볼만하지 않나? 이 게임 원래 보스전이 메인이야, 메인. 재미져요? 채집하고 이럴 땐 좀 지루했지. 어디 갔냐? 왜 이렇게 멀리 갔냐? 아, 십, 아, 십자키 오른쪽만 무적이죠? 아, 근데 그게, 근데 절대 비해 쓰기 좀 어려워요, 사실. 다크소울은 무적이었던 게 참 꿀이었구나. 태도요? 태도가 초보한테 좋아요? 태도도 멋지긴 한데 차직색 간지야. 아, 무기가 좀 느리죠? 차액이 남자의 로망인데 이거. 이제 팔 번에서 자는 것 같은데 왠지? 아, 할 게 있어서 좀 약간 내가 봐도 채집은 지루했을 것 같아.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자고 있어도 사실 이제 페인트볼 떨어지기 전에 자고 있나? 어딨냐? 왜 없냐? 어? 아, 저기 있다. 자, 조충곤이요? 조충곤은 좀 화려하긴 하죠. 진짜 화려하고 간지나는데 모르겠네요. 아, 태도 일 티어예요? 자, 피해! 어, 아니네? 자, 피해! 그렇지. 피했습니다. 피 자면서 이제 피를 채우는 거죠. 태도가 일 티어예요? 그 전에 태도 안 좋지 않나? 잠깐만, 와, 발차기 봐. 약간 추하긴 한데 세긴 셉니다, 저거. 삼스레 아니야. 잠깐만, 피해! 와, 피했다. 이거 맞았으면 갔다, 진짜. 이건 맞았으면 갔다. 압도적은 아니에요? 아, 잠깐만, 와. 어, 왜 소리가 안 나냐? 아, 갑자기 꺼졌네요. 여러분, 잠깐만요. 소리 좀 킬게요.
캡처 모드는 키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캡처, 캡처 모드 꺼졌어. 자. 아, 맞아. 딜 넣고 빠지기 쉽죠. 스킬 중에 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딜 당했어요. 더블 크로스 좋지도 않아요? 와. 나도 세게 맞아 귀 안 들리는 줄 알았어. 브금 신명나요? 맞아요. 원래 브금이 없는데 보스전은 브금이 근데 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브금이 좀. 얘가 좀 이상한 보스여서 그런가? 생긴 게? 못생겼다 하면 안 되는데 김무님이. 자, 또 도망간다 쟤. 자, 도망갑니다. 근데 나 피가 없어. 이거 근데 귀 약간 아프게 하는 거 있어요. 맞아, 몬헌은 원래 같이 해야 꿀잼이죠 이게. 너 어디까지 가냐? 뭐야? 나 개무시하는데? 아, 알 먹는구나. 야, 난 무시하냐? 자, 이게 같이 하는 게 진짜 꿀잼입니다. 와, 잡았다! 이수레 잡았습니다. 이수레. 여러분 저의 실력 봤습니까? 아, 저도 몬헌 쫄 받으면서 했어요. 쫄만 받으면서 했는데 그냥 구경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야, 감사합니다. 이게 저의 실력입니다. 여러분 저의 실력 봤습니까? 야, 뭐 이 정도야 뭐 껌 아니겠습니까? 다들 기본으로 잡지 않나? 이수레는 한번 수레 타보고 싶었어. 너무 쉬워가지고 수레 한번 타봤고요. 아, 쩔 말고 같이 해야 재밌는데 제가 그때는 그냥 보스몹 보는 재미로 그냥 쩔 받았어요. 맞아요. 동등팟으로 하는 헬파티가 꿀잼이에요. 이게 마지막에 수레 타는 사람이 가장 미안하다. 잘 보긴 했어요. 마지막으로 수레 타면 진짜 미안해. <laughs> 근데 아종 말고 안 타봤어요. 잘했구만. 아, 깼습니다. 디강이 여기서 얘로 파밍해야 돼요? 파밍하고 다음 버전을 가야 되나요? 서로 쌍욕하기 바빠요. <laughs> 살리라고 살려. 라잔? 아, 소리폭탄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당연 샀죠. 감사합니다. 보스몹 잡았습니다. 여기 파밍해야 되나? 아, 파밍할 필요 없어요? 그럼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자, 다음으로 노답이에요. 나중 가면 청력보호 이런 게 아마 필요할 거예요. 청력보호. 근데 얘 보면 공룡들 센티미터 나오잖아요. 크기. 이 크기가 크면 얘가 센 거예요. 크기 크면 보스가 좀 세나? 어? 훈장님 말하십니다. 물 좀 따르고요.
만드시려면 잡는 것도 좋아요. 연마주? 아스도 빨리 갈 수 있어요. 일단 그러면 제끼고요. 그 다음 보스로 가죠. 얘랑 다시 싸우고 싶지 않아. 부금은 신명나는데 왠지 얘가 너무 촐랑대. <laughs> 부금이 얘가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어, 확실히 보스전 하니까 재밌다. 저도 채집해보면서 좀 지루했거든요, 사실. 많이 지루했는데 아, 재밌다. 아, 핸드미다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트위치 생방송입니다. 디노셋에 고속 연마 있어서. 아, 그래요? 디노? 핸드미다운 저는 생방송입니다. 트위치 처음 하셨군요. 태도요? 태도 한번 갈까요, 그러면? 자, 그럼 가기 전에 일단 애들한테 말 걸고요. 강인 연마요? 두 분 의견 다르구만. 아, 제이플라 방금 전에 신고 올렸어요. 자, 일단 무시하고요. 뭐지? 뭐 주라는 건가? 아, 참 어플까지 있어요. 아, 이건 트위치는요, 그 다시 보기 말고는 다 생방송입니다. 아, 루리웹으로 오시는 분이 있구나. 강인 연마예요. 일정 시간 동안 예리도 달지 않고 공격력이 올라가는 능력이요. 오, 뭔가 해방이 됐는데, 음, 에, 음, 뭐 좋은 게 해방됐습니다. 자, 좋은 거 해방됐고요. 다음번엔 태도 한번 가죠. 텐치님이 태도 보고 싶대요. 아, 태도로 보스 한번 잡아볼까? 태도로 보스 한번 잡아보죠. 아까 그 잡았던 애 촐랑이 한번 잡으러 가죠. 촐랑이. 얘는 뭐지? 음, 음, 뭐 좋은 얘기합니다. 뭐 반갑대요. 그래서 뭐 많이 사래요. 그런 거지 뭐. 아, 돈으로 사는 거구나, 얘는. 아, 무기를 돈으로 파는구나. 안 사요. 자, 대장장입니다. 무기는 지금에서 업그레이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어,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거든요? 광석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편하지 않나? 일단은 태도부터. 이게 태도인가? 이게 태도인가? 이게 태도 맞는 것 같죠?
구십인데 예리도가 너무 안 좋아. 이건 예리도가 좋고 얘는 딜이 안 좋은데 예리도가 좋네요. 팔십. 이게 낫나? 아, 이게 태도 맞아요? 이걸로 가죠. 하나 사고 방어구 볼까요? 방어구도 뭔가 해방은 됐습니다. 팔 렙? <gasps> 세다. 키가 신멸인 차이 좋아요. 사실 제가 일본어 몰라가지고 <laughs> 일본어 진짜 모릅니다. 아예 생으로 몰라요. 다음 방어구. 이거는 벌레가 필요하고, 오, 벌레 필요하고, 디노발드 특수 개체예요. 티가는 티가렉스. 티가렉스? 사실 그 모날못이에요. 모날못. 모날못입니다. 모날못. 이건가? 이거랑 이거랑 다른데? 방어구 맞추면 좀 더 편할까요? 맞춰서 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냥 가죠. 일단 그냥 가고 무기부터 바꾸고요. 티가렉스가 그 아까 그 그런 공룡 도스 뭐지? 아까 잡은 애 비슷한 거예요. 아, 폭탄님도 애송이 헌터예요? 아니, 몬헌 공략을 이제 보려고 했는데 공략이 잘 안 나와 있어요. 뭐 영상 공략만 좀 있는 것 같고 잘 모르겠어서 그냥 보다가 포기했습니다. 사실 공략이 좀 뭐라 해야 어색하다? 아, 이거 착용하고 자, 태도 가죠. 오, 간지난데? 나 아이루 뭐 데려가는 건가? 삼 렙. 도스 마카보단 크고 세요. 오, 하이 오성이요? 뭐 하는 거지? 한 명밖에 못 데려가나? 어, 뭐야. 나, 내, 나, 내가 왜 고양이야? 잠깐만. 왜 내가 고양이지? 됐다. 근데 왜 저기 안 들어가지? 한 명밖에 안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렇게 두 명 데려간다. 여러분 고양이 보이죠? 우리 흰둥이랑 검둥이. 어, 흰둥이랑 검둥이 나왔습니다. 오.
켄치님이 좋아하는 태도. 그 태도가 보니까 때린 다음에 한번 빠지는 무언가 있었어요. 어, 물약 판다. 물약 좀 살까? 물약 좀 사고, 곡괭이도 사고, 아, 다 있네. 자, 방금 이제 보스를 잡아서 마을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네요. 에스피 스킬이요? 치고 빠지기 달인? 누가 더 일을 잘하냐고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모르겠어요. 하나 더 쓸 수 있다고. 길드 스타일이요? 그게 뭐예요? 후퇴배기 맞아. 후퇴배기가 있습니다. 빠지는 거. 이거 뭐지? 뭔가 있고요. 아, 달인 되면 헌터라고. <laughs> 아, 브레이브 해머요? 아, 그 약간 작은 해머 같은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이요? 아까 그 약한 보스, 첫 보스 처음 잡았습니다. 락실님이 잘해요. 그 약간 그 촐랑대는 보스 처음 잡아왔습니다. 이게 뭐지? 무시하고. 태도는 안 써봐서 어떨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이성, 이성 갈 수 있습니다. 이성 가기 전에 아까 그 보스 다시 잡죠. 얘, 얘 맞죠? 콜랑이. 콜랑이 잡고. 네. 아, 네, 락실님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락실님도 안녕히 주무세요. 이거요? 아, 촐랑이 한 번 더 잡아보려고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구나. 아, 감사합니다.